중국에서 샤오미 스마트폰이 폭발해 3살배기 아이가 화상을 입는 사고가 났습니다. 올해 한국 시장 진출을 본격화하고 있는 샤오미의 안전 문제가 또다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베이징 강정규 특파원입니다.
집안 소파 위에서 뛰어놀던 아이의 얼굴 주변에서 갑자기 불길이 뿜어져 나옵니다. 손에 쥐고 있던 스마트폰이 폭발한 겁니다.
小姨，你看看你买的手机，人小孩子刚玩着呢，突然就爆炸了。
중국 장쑤성 쉬저우에 있는 가정집에서 사고가 난 건 현지 시각 지난 7일 저녁 6시 15분쯤. 3살배기 남자아이는 손과 발에 깊은 화상을 입었습니다. 폭발한 기종은 2022년 12월에 발매된 샤오미 13. 검게 탄 기기는 엿처럼 녹아내렸습니다. 샤오미 측은 폭발 원인을 규명하겠다며 잔해를 거두어 갔습니다.
使用从我买给他到现在的使用，一直都是正常使用，他没有过任何问题。刚买了一年。
앞서 2023년 7월 인도에선 홍미 노트 5가 폭발하면서 8살 어린이가 숨졌습니다. 그해 3월엔 역시 인도에서 샤오미 11이 연기를 뿜으며 타올랐는데 당시 샤오미 측은 임의로 장치를 열어본 고객 책임이란 조사 결과를 내놨습니다. 대륙의 실수로 불리는 샤오미의 세계 시장 점유율은 15%로 애플과 삼성에 이어 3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6월엔 서울 여의도에 첫 오프라인 매장을 열고 외국폰의 무덤으로 불리는 한국 시장 진출을 본격화하는 중입니다. 베이징에서 YTN 강정규입니다.